지난해 자갈치 아지매에서 부산 시민이 독립영화를 직접 배급할 수 있는 씨네보배 2기에 대해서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이 수업을 들은 시민 배급 단원들이 좋은 영화를 더 많은 관객들에게 소개해주고 싶다는 마음 하나로 모여서 지난 주말에 어디로든 상영회를 열었답니다. 다양한 이벤트도 하고 정말 많은 것들을 준비했다던데, 상영회는 어떻게 준비됐는지, 잘 치러졌는지 시민 배급단의 한 학생과 직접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씨네보배 2기의 하희정 학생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지난 주말이죠. 부산 유일의 독립영화 배급사 시네소파가 부산 시민을 대상으로 해서 독립영화를 직접 홍보하고 배급해 볼 수 있는 씨네보배 2기를 열어서 자갈치 아지매에서 좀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씨네보배 2기가 어디로든 상영회를 열었다고요? 이게 뭡니까? 우선 씨네보배가 뭡니까?
네. 우선 씨네보배는 영화를 보고 배급한다는 뜻의 보배입니다.
<laughs> 예. 아, 보고 배급한다.
그래서, 네네. 그래서 앞서 말씀하신 대로 부산의 유일한 배급사인 영화 배급협동조합 시네소파가 부산 청년들을 대상으로 직접 독립영화를 홍보하고 배급하는 아이디어를 발산하고, 그래서 마케팅 계획서까지 팀별로 직접 작성해 볼 수 있도록 교육하고 실습 활동을 하는 홍보 배급 교육 프로그램으로 모인 사람들이에요.
네네.
네. 그럼
그래서 저희가 총 10주간 교육이 진행되었고 16명의 청년이 함께 활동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10주간의 교육에서는 초반에는 영화 산업을 이해하고 배급 및 홍보 직무에 대한 소개 등의 이론에 대해서 배웠고요. 이후에는 총 4팀으로 나누어서 실습을 진행할 영화를 감상하고 영화를 홍보할 마케팅 컨셉을 잡으면서 포스터나 예고편 등 홍보물 제작에 대한 아이디어도 내고 GV와 같은 관객과의 만남 행사 아이디어 발산도 했습니다. 그리고 게임을 통해 예산 편성 연습까지 진행을 하였고요. 이제 10주가 끝날 때쯤에는 최종적으로 팀별로 이러한 내용을 모두 담은 마케팅 계획서를 작성해 발표하는 시간까지 가졌습니다.
네네.
네. 아니 그냥 취미 수준으로 배우는 게 아니라 정말 <laughs> 완벽하게 배운 것 같은데, 그러면 우리 하희정 학생은 이제 씨네보배 2기에 참여하게 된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저는 일단 사실 씨네보배 이게 활동을 하기 전까지는 좀 독립영화나 영화 배급에 대해 잘 모르는 편이었거든요.
네.
네네.
영화를 종종 보거나 좋아하는 영화의 취향 정도는 있었는데 독립영화에 대해서는 좀 무지한 편이었어요. 근데 좀 그냥 전체적으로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걸 좋아하는 성격 때문인지 오히려 잘 모르고 있던 영화 배급에 더 관심이 가더라고요.
음.
그래서 고민하다가 이 프로그램을 신청하고 너무 감사하게도 씨네보배 2기가 되어서 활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독립영화나 영화 배급에 대해서도 관심이 많이 커진 상태라 좀
네.
네네.
뜻깊고 좋습니다. <laughs>
10회차의 대장정 끝에 씨네보배 2기 수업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시민 배급단원들이 열심히 활동을 한 결과 부산시장상을 받았다고요? 기분이 어떠십니까? <laughs>
네.
사실 저희는 그냥 열정이랑 재미로 열심히 수업을 듣고 활동을 했을 뿐인데 수업이 끝나고 난 뒤에 저희도 부산시장상을 받았다는 좋은 소식을 들었어요.
예.
음.
그래서 저희의 열정이 이렇게 감사하게도 수상으로 연결되니까 되게 뿌듯하더라고요.
네.
네, 네.
아니, 거기다가 이제 교육이 다 끝이 났는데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모여 가지고 지난 주말에 어디로든 상영회를 열었다고 들었습니다. 수업이 끝났는데 어떻게 이렇게 모여서 하시게 된 겁니까?
우선 시네소파 분들께서 저희 씨네보배 열정을 좋게 봐주신 건지 상영회를 열어보는 건 어떨까 이렇게 화두를 먼저 던져주셨어요.
음.
네네.
그래서 저희는 이론과 실습으로만 배웠던 걸 실제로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너무 소중한 기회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참여하겠다고 말씀을 드렸고 상영회를 같이 준비했던 다른 분들도 비슷한 이유로 참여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그 신배급단원이 뭐 교육을 받긴 했습니다만 이게 같이 모여가지고 상영회 연다는 게 쉽지만은 않았을 것 같은데 이게 뭐 어떤 방식으로 준비를 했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역할을 맡아서 절차를 진행했는지 그것도 궁금해요.
네. 저희가 일단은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다 같이 모이는 오프라인 회의를 진행을 했어요.
예, 예.
그래서 초반에는 상영회 컨셉이나 주제에 대한 회의를 좀 계속했고, 주제가 정해지고 난 이후에는 이제 짧은 시간 효율적이고 빠른 진행을 위해 운영기획팀이랑 홍보팀으로 나누어서 각자 팀에서 상영회를 준비를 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저는 운영기획팀이었고, 저희 팀에서는 상영회에서 어떤 게스트를 모시고 GV를 진행할지나 현장에서 진행할 수 있는 부대 행사 등에 대해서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홍보팀에서는 실질적으로 예비 관객들이 볼 수 있는 포스터나 카드뉴스 제작에 힘을 실었고요. 그래서 이후에는 게스트 담당팀, 예산팀, 굿즈 프로모션팀, 현장 연출팀 등등 좀 더 세부적인 팀이 만들어지기도 했습니다.
예.
네. 이번에 이제 어디로든 상영회에서 4편의 영화를 상영했다고 들었습니다. 이게 어떤 영화들이었는지 또 선정한 이유가 뭔지도 궁금합니다.
네. 어디로든 상영회에서 선보였던 네 편의 영화는 아까 말씀드렸던 씨네보배 2기 배급 교육에서 다루었던 영화들입니다.
음.
예.
그래서 아무래도 직접 홍보하고 배급할 아이디어를 짜봤던 영화들로 직접 상영회를 기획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 네 편의 영화를 저희 상영회까지 가져오게 되었고, 실제로도 저희 상영회의 의미인 우린 어디로든 떠난다 와도 너무 잘 어울리는 영화들이라 더 의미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네 편의 영화는 김록경 감독님의 진주의 진주, 서보영 감독님의 벗어날 탈, 정지영 감독님의 신림남녀, 류형석 감독님의 그루잠을 상영을 했습니다.
예.
네. <laughs>
그 영화 주제, 그 상영의 주제가 우린 어디로든 떠난다. 어디로든 상영회인데, 그죠? 굉장히 알차게 좀 준비를 하신 것 같은데, 그 영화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뭔가 또 다른 것들을 만들었다고요? 어떤 준비를 하신 겁니까?
저희 팀 모든 인원이 막 전부 더 많은 것을 보여주고 싶은 욕심이랑 열정이 가득하고 그냥 영화만 보여주고 끝내기는 너무 아쉬워가지고 관객들을 위한 것들을 많이 준비를 했는데요.
예, 예. 예, 예.
일단 소중한 시간 내서 저희를 찾아주신 관객분들께서 인증샷을 찍을 수 있도록 저희 영화의 전당 인디플러스관 한쪽에 큰 포토존을 만들기도 하고 거기서 소품을 들고 사진 찍을 수 있게 저희 주제에 걸맞은 이정표 간판을 직접 만들기도 했습니다.
예.
그리고 마스킹 테이프나 영화 감독님 사인이 담긴 엽서, 리플렛, 티켓 등 다양한 굿즈도 직접 기획부터 디자인까지 해서 준비를 하기도 했고요.
네.
그리고 영화의 감독님과 배우분들을 게스트로 초청해서 관객들과 이야기 나눌 수 있는 GV 시간도 준비하고, 근데 그 GV에서 진행을 하는 moderator는 저희가 일부러 따로 초청은 안 하고 저희 씨네보배 안에서 정했어요.
네.
그래서 다들 처음이라 긴장은 하면서 진행을 너무 잘해줘가지고 동기로서 <laughs> 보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laughs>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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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아유.
그래서 그 영화 4편 중에 신림남녀는 이렇게 따로 배우나 감독 게스트 모시는 대신 저희 시네소파랑 시네보배가 직접 moderator랑 게스트가 돼서 소통을 직접 했습니다.
네. 뭐 할 건 다 했다는 생각이 드네.
네, 네.
<laughs>
아니, 상영회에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습니까?
저는 사실 처음에는 좀 어디서 나오는지 모를 자신감으로 전석 매진이 목표였거든요.
네.
<laughs>
<laughs>
근데 <laughs> 아쉽게도 그 목표를 달성하지 못했는데 실제로 저희 상영회를 보러 발걸음을 옮겨주신 분들을 직접 뵈니까 좀 너무 신기하고,
예.
음.
아, 우리가 상영회를 열었구나 이런 게 실감이 나더라고요.
네네.
네.
근데 그냥 평소처럼 독립영화 보러 왔다가 저희 상영회를 우연찮게 날이 겹쳐서 이렇게 저희한테 참석하게 되신 분들도 계신데, 저는 이번 기회로 저희의 존재를 그런 식으로 좀 알려드린 것 같아서 그것도
예, 예.
음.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네.
그래요. 저 씨네보배 2기 동기들 또 다른 계획이 있을까요? 목표가 어디 있을까요?
저희가 앞서 2달 정도 이 상영회를 준비를 했는데 너무 열심히 준비를 했다 보니까 따로 뭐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 얘기를 나눈 적은 없는데 1월 말 이후에 저희끼리 그냥 평가회를 예정하고 있기는 하고요.
예.
저희가 열정으로 모였다 보니까 저 개인적으로는 앞으로도 언제든 다시 저희가 모여서 뭐 함께 새로운 활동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믿음이 있습니다.
아유, 오늘도 저희 방송 들으시는 <laughs> 분들이 누집 딸내미가 이래 똑똑하다고 하실 것 같은데. <laughs> 예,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이걸 듣고 계신 시네소파랑 씨네보배 분들도 계실 텐데 이 자리를 빌려서 함께해서 너무 즐거웠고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 싶고 좋은 기회로 이렇게 라디오에서 전화 인터뷰까지 진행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영광입니다. 그래서 부산 유일 배급사인 시네소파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상업영화와 또 다른 매력이 있는 독립영화에도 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희 씨네보배 2기에 앞으로의 발걸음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소중한 시간 만들어주신 자갈치 아지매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네.
누집달인지 참 <laughs> 자꾸 그 생각밖에 안 드네. 아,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지금까지 씨네보배 2기 하희정 학생이었습니다.